네, 이렇게 좋은 추억으로 남겨주시고요. 이 멋진 공간에서 우리만의 추억 쌓는 거 마음속에 깊이 깊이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선 오늘도 연주를 멋지게 함께 해주신 우리 연주자님들 먼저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오케스트라 십육 인조와 또 밴드 연주자분들까지 함께 해주신 저희 오케스트라 와이팸 소개해드립니다. 아, 멋있다. 끝인가요? 그래도 한 말씀 하시죠.
아, 예. 네, 감개무량하게 저에게 이렇게 멘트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작곡가로 처음 입봉한 이 글루미데이라는 작품이 지금까지 사랑받아서 오늘 이 자리에 콘서트를 올리게 돼서 정말 이 감정은 진짜 뭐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로 되게 굉장히 벅차거든요. 그때, 어, 간, 간절했던 그런 시절을 함께, 어, 해주셨던 그때 성종환 작가 연출님과 함께 저희를, 어, 믿어주셨던 네오 이현재 대표님과 이성진 대표님 이 자리 빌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지금 갑자기 계속 괜찮은데 오늘은 왜 눈물이 날라 그러지? <laughs> 어, 네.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우리 작곡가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어, 왠지 공감이 돼서 <laughs> 느낌이. 예. 아, 그럼 다음으로 아, 우리, 우리 배우분들의 아, 마지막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는 시간, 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재범 배우님.
네, 찰칵찰칵 감사합니다. 찰칵찰칵 찰칵찰칵 찰칵찰칵. 네, 아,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마지막 인사에 앞서서 우리 은영 감독님 울지 않도록 네오컴퍼니에서 개런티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네. 어, 은영 감독님 감사합니다. 네. 어, 정말 이 십 주년, 어, 열 살 생일 파티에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이렇게 뮤지컬계의 별들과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개인적으로 큰 영광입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음, 이 멋진 사의 찬미에 참여하게 되었고 또 이렇게 역사적인 순간에 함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오래도록 잊지 않고 기억할 테니 여러분들도 그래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일도 멋진 배우분들께서 또 멋진 오케스트라 음악과 함께 공연해 주실 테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어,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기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릴 때 뮤지컬을 공부할 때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렌트 십 주년 기념 공연, 콘서트, 레미제라블 뭐 막 몇 주년 뭐. 근데 저희 공연이 이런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해서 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언젠가 나중에 이 지금 찍으신 것들, 네오가 간직하고 있게 될 것들 언젠가 풀어줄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 이 순간을 함께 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 다시 만나요.
어, 팔월 사일이라는 뜻깊은 날짜에 이렇게 콘서트를 사오고 시작하게 됐는데 그 날짜를 맞추기 위해서 <laughs> 우리 모두 바쁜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게 얼만큼 이 극을 사랑하는지를 저도 포함해서 느꼈고요. 그리고 또 그렇게 모인다고 하니까 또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여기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모두 함께 이 작품을 함께 만들지 않았나 싶어요. 저희가 뭐 공연 시작한다고 공지를 하거나 할 때 항상 이 도쿠시마를 함께 타실 관객분들을 꼭 같이 <laughs> 올리곤 하는데 오늘도 또 한 번에 출항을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뻤고 영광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함께 배 타요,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이 정말 귀하다고 생각했는데 금방 규현 배우님께서 어, 와, 레미제라블 십 주년 그런 영상이 있는데 우리 보잖아 했을 때 아, 내가 사의 찬미 십 주년 그런, 그런 짤에 담길 수 있는, 와, 진짜 영광이다. 여러분이 지금 짤 생성 중이신데 너무 감사하고 이 자리 채워주셔서 감사하고, 아까 조명이 어두워지고 이렇게 노래를 하는데 망망한 바다가 우리 좁은 곳에보다 훨씬 더 큰 망망하고 막 대해 이렇게 조명 속에서 노래하니까 얼른 또 금방 심덕이로서 이렇게 공연을 하고 싶은 생각도 들고 그런 밤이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선배님과 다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이 작품을 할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이렇게 멋진 분들과 함께, 그리고 최고의 관객분들과 함께 이 공연을 같이 제가 했다는 것이 어, 저에게도 너무나 뜻깊고 또 영광스러운 시간으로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사의 찬미 계속될 텐데 많은 사랑과 관심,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십 년 전에 미완성인 대본을, 결말이 지어지지 않은 대본을 받고도 단번에 하겠다고 했던 저희 초연 멤버들부터 해서 지금 벌써 이렇게 십 주년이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거라고는 정말 생각 못했어요. 이거 십 주년 된 건 정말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내 주책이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저도 오늘 어, 이 좋은 동료들과 같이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어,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극을 사랑해 주시는 만큼 저희도 무대 위에서 항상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날씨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네, 힘내세요. 화이팅!
네, 네, 오늘 어, 사실 낮 공연, 밤 공연 이렇게 이 회 콘서트를 여러분과 함께 했는데 오늘 밤 공연 때 낮에 안 그랬다는 건 아닌데요. 그 선영 배우한테 노래 끝나고도 그런 말을 했어요. 난 그런 사랑을 원해 부르고 나서 아, 이런 음악 안에서 이렇게 즐겁게 여러분들이랑 이 음악을 타면서 같이 노래해서 너무 행복하더라, 선영아, 이런 얘기를 하면서 <laughs> 들어갔었는데 그 정말 이 좋은 음악, 어, 그리고 저희 좋은 음악들로만 이루어진 오늘 콘서트 안에서 여러분들과 그 음악 속에서 같이 이렇게 배를 탄 것 같아서 기분이 진심으로 너무 좋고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으로 간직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 말씀 쭉 들으니까 정말 이 사의 찬미라는 작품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져서 행복하고요. 그 감독님 시작해서 이 사의 찬미를 사랑하는 마음이 지금 이 수많은 관객분들이 다 같은 느낌을 갖고 계실 것 같아서 같이 있는 것 같아서 참 전 개인적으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아, <clears throat> 아, 이것으로 예, 저희가 준비한 무대는 모두 끝이 났고요. 저도 예, 모두를 대, 대신해서 예, 저희 레오를 또 대신해서 웨이브를 대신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좀 이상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좀 이상, 이상하고 아까 또 우리 규형 배우님이 아까 해주셨던 말처럼 어쨌든 이 영상이 또 사진으로 남을 건데 이 선배님들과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었다라는 거 앞으로도 큰 영광으로 알고 우리 관객분들 앞에 앉아 계신 관객분들 앞에 이렇게 앞에 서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 너무 멋진 연주자분들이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한 분들과 함께 이 노래 이렇게 열심히 재밌게 불렀다라는 거 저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마지막 곡 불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예.
부탁 하나 해도 돼요?
어, 어떤 부탁이죠?
아, 저 이런 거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런 콘서트에서 떼창 마지막 곡 아시면, 아시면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부르실 분이 몇 분 계실 것 같긴 한데 이게 잡고 있어서 본인 목소리, 아, 본인 목소리가 높아서 한번 뭐 원하시는 네, 같이 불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실 것 같아요. 어, 잡고 부르면 되지. 목소리가 크게 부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해보고 싶어서 그래요. 한번.
예, 노래가 나오면 어떤 노래인지 당연히 아실 거니까 누가 옆에서 너무 크게 부른다고 이렇게 안 쳐다보고 다 같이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안 불러도 되고요. <laughs> 네, 마지막이니까.
네, 마지막이니까 부르실 분 같이 신나게 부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할게. 고국에서 노래하고 싶어.
그럴 줄 알았어. 넌 밤하늘의 별이 될
네, 저희 이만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아이 참.
아, 전 앵콜을 준비를 못해서
아유 참. 없어. 어떡하지?
어, 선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뭐 할까요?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건 어떨까요?
즉흥?
좋은데요?
즉흥 괜찮?
즉흥이면은 아카펠라지.
네네. 아카펠라? 아카펠라 가능하시겠어요?
아, 오케이.
잠, 잠시만요.
오케이.
이게 무슨 의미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하늘에 쓴다 새로운 결말, 저 바다에 쓴다 내 생의 결말.
다가오는 시간 정해진 결말 오늘 밤이 지나면 나는 없다.
올가매는 사슬 막다른 길 오늘 밤이 지나면 나는 자유.
바다의 물결을 누가 움직이나 내 인생의 파도를 누가 잠재우나.
이 어둠의 공포를 누가 이겨내나. 정해진 이 결말을 누가 바꾸나. 누구도 나를 대신해주지 않아. 그건 나의 몫일 뿐.
누구도 나를 대신해주지 않아. 스스로 감당해야 해. 저 하늘에 쓸라 새로운 결말, 절망 속에서 생명을 노래하라. 나를 둘러싼 저 수많은 별들의 내 삶을 기록하라. 저 바다에 쓸라 내 생의 결말, 절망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라. 보이지 않는 저 바다에 내 삶을 던지리라. 내 삶을 저 바다에. 던지.